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합니다. 양주시가 총기류를 사용한 대대적인 야생 멧돼지 포획 작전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시는 민‧관‧군 합동 폐사체 예찰과 전면전 포획 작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의 수렵팀은 5개 팀 30명으로 매일 두세 개 팀이 멧돼지 남하 방지를 위해 남에서 북으로 총기 포획에 나서고 있으며 현재까지 야생 멧돼지 포획 실적은 총기 사용 36마리, 21개소 포획 틀로 5마리 등 총 41마리를 포획했습니다. 시는 지난 10월 28일부터 11월 3일까지 제한적 총기 포획에 이어 지난 4일 1차 차단지역 재설정으로 완충지역에 대한 야생 멧돼지 총기 포획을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성호 시장은 시민의 안전이 가장 중요한 만큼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에 앞서 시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며 총기 포획 실시 기간 동안 입산 금지 등 유의사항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란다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양주시는 총기 포획에 따른 입산객 통제와 마을 방송, SNS, 현수막 설치, 문자 통보 등 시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총기 포획에 따른 유의사항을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